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일신사입니다. 네, 제가 지금 배경 지금 시골 분위기 괜찮죠? 네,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저희 부모님 집이에요. 네, 여기서 오늘 날씨가 너무 너무 깨끗하고 좋아갖고 그래서 제가 야외에서 한번 촬영을 하고 해보려고 해서 지금 밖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부모님 집 앞마당이고요. 네, 지금 잔디밭 위에서 캠핑 의자에 앉아갖고 편안하게 앉아갖고 지금 촬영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아, 정말 시원해요. <laughs> 오늘 날씨가 밖에서 반팔 반바지 입고, 반바지는 조금 그렇고 반팔에 긴 바지 입고 이런 정도로 가만히 앉아있으면 바람 솔솔 불어서 시원한 날씨 있잖아요. 그런 날씨가 1년에 한 2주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밖에서 좀 있어 보니까 그런 기간인 것 같아요. 지금 딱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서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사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시부의 괴롭힘을 응징하고 시부모님의 손에서 완전히 벗어나 앞으로는 마음 편히 지낼 것이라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설에 시부모님이 명절에 언제 올 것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설 명절 연휴 동안 여행을 가기로 해서 시댁에 못 갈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행이 아니더라도 시댁에 갈 마음은 없다고 했고요. 앞으로 아들 며느리는 물론 손주도 평생 못 보실 것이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시댁에서 식모 대접을 받고도 참았던 제 자신이 한심해서 자책을 하기도 했지만 다 지난 일이고 이제는 시부모님께 받은 것은 모두 돌려드렸으니 연 끊고 마음 편히 살려고 합니다. 저와 신랑은 오랜 연애 끝에 결혼을 했습니다. 연애를 길게 하다 보니 결혼 전부터 양가에 서로 꺼리낌 없이 놀러가곤 했었어요. 저는 연애 때부터 시부모님과 친하게 지냈고 남편도 저희 부모님을 어려워하지 않고 잘 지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 시아버지의 태도가 갑자기 바뀌더라고요. 결혼 전에는 저를 딸이라고 하시며 예쁘다 예쁘다 하셨고 제가 무슨 실수를 해도 괜찮다 괜찮다 하시던 분이 저희 시아버지였습니다. 결혼 후에도 시아버지는 저를 딸이라고 하시는 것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말로는 딸이라고 하셨지만 저를 대하는 태도는 많이 달라지셨어요. 요구사항이 많아졌다고 해야 할까요? 시아버지는 정작 본인 딸에게는 아무 요구사항이 없었어요. 새침하고 이기적인 신우가 아버지를 위해 뭘 하거나 할 사람도 아니기는 해요. 신우는 자기 방을 제대로 정리도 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본인이 먹은 그릇도 정리할 줄 모르고 밥솥, 세탁기, 청소기 등의 기본적인 가전제품 사용법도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런 딸에게 뭘 바랄 수가 있겠어요? 시부모님은 신우를 포기한 것인지 아까워서 못 시키시는 것인지 집에서 뭔가를 시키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결혼을 하자마자부터 며느리가 아침상을 차려야 한다고 하셨어요. 신행을 다녀온 다음 날부터 아침 식사를 차리라고 하셨습니다. 시아버지 말씀으로는 그것이 전통이라고 하시더군요. 저도 살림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 부랴부랴 친정엄마에게 전화해서 뭘 어떻게 차려야 하는지 물어봐서 상을 차렸네요. 신행 다녀온 날 여독이 풀리지도 않았는데 밤에 잠도 설쳐가며 다음날 아침상을 차릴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처음부터 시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을 딱딱한 말투로 거절할 걸 그랬어요. 아니면 부탁하듯이 말씀하시는 경우에만 요구사항을 들어드리던지 할 걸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찌어찌 아침상을 차렸는데 시부모님은 수고했다는 말씀 한마디 없으셨고 한술 더 떠서 시아버지는 원래 며느리가 혼자 해야 할 일을 시어머니가 도와주셨으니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라고 하셨습니다. 남편이 시부모님 눈치를 슬슬 보며 제가 아침 차리는 것을 도우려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비키라고 말씀하시고 직접 그 일을 하는 척을 하시고는 기어코 저를 불러서 그 일을 시켰네요. 신혼 때부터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는 번갈아 가면서 전화를 하셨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전화를 하셔서 저에게 내일 뭐 하냐고 물으시고는 대답도 안 들으시고 시댁에 오라 하셨어요. 시댁에 가보면 이것저것 일을 시키셨습니다. 시댁에 안 가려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봤지만 그때는 저도 바보였나 봐요. 결국 시댁에 가게 되더라고요. 제가 시댁에 가지 않으면 시부모님이 저희 집으로 찾아오시니 차라리 시댁에 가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 시부모님이 오시면 이것저것 살림에 대해 잔소리를 하셨는데 정말 피가 마르는 느낌이었습니다. 시부모님이 그러셔도 사랑하는 남편을 낳아주신 분들이라 참고 지냈는데 작년 설 이후로 남편과 저는 시댁에 발걸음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작년 설부터 일이 시작되었는데요. 작년 설에 저는 출산 예정일이 얼마 안 남아서 저는 명절에 시댁에 안 가겠다고 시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제가 먼저 꺼낸 얘기도 아니고 남편이 그렇게 하자고 해서 그래도 되나 했는데 남편이 밀어붙인 일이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첫애가 원래 딱 맞춰서 나오지 않는다고 무조건 시댁에 오라고 난리 난리를 치셔서 저는 또 바보같이 시댁에 갔네요.
만삭의 몸으로 3시간이 넘도록 전부치고 손님 맞고 그랬어요. 그렇게 명절을 보내고 명절 다다음 날 갑자기 양수가 터져서 바로 수술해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남편이 아이 태어났다고 시부모님께 전화를 드렸더니 다른 집 여자들은 자연분만으로 아이를 쑥쑥 잘 낳는데 뭔 놈의 수술을 했냐고 하셨다네요. 덧붙여 말씀하시길 애는 막 키워야 하는 것이라고 하더니 너무 애지중지하지 말라고 하셨답니다. 아이는 건강하냐, 산모는 어떻냐, 이런 것을 물어봐야 하는 것 아닌가요? 시부모님은 남편에게 너희들 고생했다는 말 한마디 없으셨다고 합니다. 너무 서러워서 친정엄마와 통화하면서 펑펑 울었네요. 그렇게 저는 아이를 낳고도 시댁의 서름을 받으며 지냈습니다. 제 성격이 그냥 내가 참으면 된다고 속으로 썩히고 있다가 정말 못 참겠다 싶어서 돌아서면 뒤도 안 돌아보는 성격이거든요. 시부모님께 섭섭한 것이 많았어도 남편에게 힘들다는 내색도 잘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남편이 저를 많이 배려하는 사람이라 제가 내색을 하지 않아도 속으로 본인도 함께 화가 나고 섭섭하고 그랬었나 보더라고요. 남편은 저에게 괜찮냐고 자주 물어봤습니다. 시부모님 만나고 오면 제 기분 맞추려고 아양도 떨고 본인 부모님 너무하시다며 저에게 미안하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남편이 이랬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더 오랜 시간을 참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 참고만 있으니 시아버지의 만행이 점점 심해졌고 저희 부부는 더 이상 시댁에 발걸음을 하지 않기로 했어요. 남편과 그런 얘기가 오가고 있는 중에 지난 추석에 사건이 터졌습니다. 추석 전날 저녁에 시댁에서 밥상을 차리는데 남편은 아이를 안고 있었고 제가 국을 상에 가져다 놓고 다른 반찬도 담아서 주방에서 거실로 가져오고 있었는데 한순간 저희 아이가 국그릇을 당겨서 그 뜨거운 국물이 아이 손에 쏟아졌습니다. 손이 벌겋게 되고 아이는 자지러지게 울고 있었어요. 시아버지는 저에게 소리를 지르며 국그릇을 거기에 왜 뒀냐 하시더니 저에게 다가오셔서는 모질이 며느리라는 막말을 하시며 손을 번쩍 들어 올리고는 때리는 모션을 취하셨어요. 그 모습을 본 남편이 달려와서 시아버지 손목을 잡고 몸싸움을 벌이다가 시아버지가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시아버지에게 아버지는 뭐든지 다 땡땡엄마 탓이에요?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어디 아버지한테 대드냐고 하시고 저는 아이 손을 살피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시아버지에게 이제 부모님 두 분 다 치가 떨린다고 땡땡 엄마가 우리 집 식모냐고 이제 우리 더 이상 여기 안 올 것이라고 소리치며 아이를 안고 저를 잡아당겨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 데리고 응급실에 다녀오고 나서 저는 남편에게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을 것 같다고 말했죠. 남편은 저에게 며칠간 빌고 또 빌었고 저는 계속 이혼하자고 했지만 결국 남편과 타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신혼집이 시부모님이 해준 집이었어요. 명의는 아버님 명의로 되어 있었는데 저는 남편에게 대출을 받던 어떻게 하던지 간에 집을 구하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친정에 가 있는 동안 남편은 한 달 정도 걸려서 빌라 전세를 구했다고 하더니 짐도 모두 옮겨놓고 저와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 뒤로 남편은 시부모님에게 전화가 오면 왜 전화하시냐고 소리부터 지르더군요. 한 번은 저에게 전화가 왔는데 시아버지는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이 평소처럼 말씀하시더라고요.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들 며느리는 물론 손주도 평생 못 볼 것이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지난 설에는 친정에 하루 있었던 날 빼고 아이와 남편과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시아버지가 설 며칠 전에 저에게 전화해서 이번 설에는 아이 데리고 올 것이냐고 하길래 여행을 가야 해서 못 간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예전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평생 우리를 못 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시부모님 전화를 차단하지 않았어요. 전화 오면 받아서 확실하게 저희 마음을 알려드리려고요. 이번 추석에도 시아버지 전화 오면 받아서 또 한 번 확실하게 우리와 평생 못 볼 것이라고 말씀드릴 생각입니다. 사과를 할 뿐도 아니지만 혹시 사과를 하거나 불쌍한 척을 하신다 해도 매몰차게 튕겨내려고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가정사를 글로 적는 것만으로도 시원해지네요. 두서없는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 더 일찍 결단을 내리셨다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단호하게 처신 잘 하셨네요. 멋지십니다. 쓰니님 마음 가는 대로 하셔도 뭐라 할 사람 없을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 그렇게 저는 아이를 낳고 까마귀가 날아가네요. <laughs> 아, 참 까마귀 귀여워요.